추하 활인마 변경점과 운영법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기존 활인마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활인마는 조금 달라요. 체력과 util성을 줄이고 공격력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원인은 아이템과 패시브의 변경 때문인데요. Ascendancy를 먼저 살펴보면 기존 Elementalist와 Pathfinder 전직에서 버서커와 Pathfinder 전직으로 바뀌었어요. Elementalist가 사라졌기에 원소반사 맵을 못 돌며 버서커가 추가되었기에 경로라는 옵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경로 옵션은 공격력을 엄청나게 증가시켜주는데 쌓일수록 강력해지며 광폭이라는 스킬로 순간적인 폭딜도 가능해집니다. 데미지 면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어요. 이어서 아이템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무기인데요. 무기는 6링크가 필수이며 매핑 스킬을 연결할 거예요. 중요 옵션으로는 화염저항 관통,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공격 속도, 치명타이며 크래프팅은 관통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챙기는 이유는 이 빌드가 매핑용 스킬과 보스용 스킬을 따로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장착된 gem 레벨 같은 옵션을 챙기면 매핑용 스킬밖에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보스용 스킬에도 영향을 주는 위와 같은 옵션을 챙겨주셔야 합니다. 스킬 링크는 위와 같이 연결해주시면 되는데 연소보조 효과를 보시면 이 스킬로 적중한 적의 화염 저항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으니 보스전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사용하는 것 잊지 마세요. 화살통은 레어 화살통으로 치명타 관련 옵션과 생명력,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공격 속도를 챙겨주시고 부가 옵션으로는 정확도가 제일 쓸만합니다. 공격 스킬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으면 좋아요. 관통 옵션의 경우 연쇄 효과보다 먼저 일어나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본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말로니의 기계장치를 사용하여 원소일격 3링크를 서브딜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옷은 카움을 추천드릴게요. 낮아진 생명력을 커버해줄 수 있습니다. 페루를 사용해도 괜찮지만 생명력이 낮아지고 격분과 권능을 챙기는 방향으로 패시브를 수정해야 하므로 추천드리진 않을게요. 다음으로 투구는 타락 옵션의 서리와 화염입니다. 타락 옵션은 원소일격 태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 이상 챙겨주시면 돼요. 투구에서는 단일 스킬을 담당하며 스킬 링크는 원소일격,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원소 집중 보조, 영감 보조 또는 각성한 화염 보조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갑에서는 변경점이 하나 있는데요. 필수로 챙겨야 하는 옵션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무리 타격 옵션이에요. 이 옵션은 몬스터의 체력이 10% 미만인 경우 즉시 처치하는 옵션인데 보스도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데미지를 10% 이상 증폭시켜주는 옵션과 같아요. 이 옵션을 필수로 챙겨주시고 부가적인 옵션은 생명력과 공격속도, 저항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다 챙기면 많이 비싸니까 적당하게 타협을 해주세요.
장화는 쉬워요. 생명력, 저항, 이동속도가 끝이에요. 더 챙길 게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류인데 먼저 목걸이는 조프의 피 고정입니다. 구관이 명관이라고 다른 걸 쓰려고 했지만 조프의 피만한 게 없더라고요. 성인 chant는 용암 채찍 사용해주시면 돼요. 반지도 한쪽에 변화가 있는데요. 조련 반지에서 형제의 부름 반지로 바꿨습니다. 핵심 옵션은 번개 피해가 냉기 피해로 전환인데요. 늘어난 냉기 피해가 투구에 있는 냉기 화염 전환 보조 효과를 받아 더욱 증폭돼서 넘어가기 때문에 단일 데미지에 큰 영향을 주는 반지예요. 기폭제는 격동의 기폭제를 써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한쪽은 기존과 같은 암살자의 징표 반지인데 생명력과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치명타 관련 옵션을 챙겨주시면 좋아요. 또한 고양이 위상 스킬이 붙어있는데 기존 육체야돌 버프를 빼고 사용해보니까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팁으로 고양이 위상 스킬은 야수관 피해재단에서 전미어가 비어있는 아이템에 평야의 최초 페룰 야수 크래프팅으로 붙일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허리띠도 변화가 있어요. 플라스크 옵션 대신 피해 옵션 3가지를 써주시고 생명력과 저항을 챙겨주시면 끝. 허리띠 기폭제도 반지와 마찬가지로 격동의 기폭제를 사용합니다. 나머지 스킬을 정리해드리면 이동기는 위상질주와 화염질주, 오라는 분노, 정밀함, 고양이의 위상을 사용하고 순간적인 버프로 바알 가속과 광폭, 피해 경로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운영 방법은 매핑은 빠르게 진행하며 보스전에서 더 이상 가까이서 쏘지 않아요. 클래식 활쟁이처럼 보스와 거리를 유지해서 공격합니다. 투사체 판정이 조금 나빠졌기에 몬스터의 다리를 조준해주시고 경로를 쌓으면서 버프를 적절하게 사용해주세요. 모든 빌드에 해당되는 변형 몬스터 상대 팁으로는 변형 몬스터의 공격과 소환 타이밍에는 살짝 뒤로 빠졌다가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리그는 아무리 튼튼한 빌드라도 끔사를 막을 순 없어요.
요건 좀 볼만해.
여기 보스는 파이어티.
어라? 좋은 시도. 유니크다 유니크. 유니크다 유니크.
끝으로 패시브와 jewel도 변경점이 있으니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활 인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